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도지 코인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금액 기준자의 종목 자 마이너스 자 2%가 넘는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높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관련해서 내용을 보시면은 자 미국의 첫 ETF 상장 내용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CBOE 자 동시 대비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매수세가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만큼. 자 바닥 확인 이후 추가적으로 자 급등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이 도지코인의 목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맛보기 코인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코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문자 받아 사이트 자 거짓 하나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정해가지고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하도록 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드린 이 퀀텀코인이 언제 나간 거냐. 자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8월 25일 8시 30분에 발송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자이 퀀텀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게 퀀턴 코인 차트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자, 정확하게 자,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이 구간. 자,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잡아서 드리고 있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제 제시를 해 드렸던 4,700원도 이미 달성이 됐죠. 자, 수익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일 아침 8시 30분 8시 30분 단타 종목 한 개씩 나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정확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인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매일같이 나갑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맛보기 코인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이 문자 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의계 자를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 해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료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방설이 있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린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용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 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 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도 보시면은 자, 지원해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무료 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나 수익이 났죠 자500 지원해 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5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해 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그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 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434에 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 주시고 자, 이 기회 기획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률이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이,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개 드린다고 했죠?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다섯 종목 500만원 분산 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고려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수 있습니다. 자, 수익금액 보면 자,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도입하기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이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들어 오시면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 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갈 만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의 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 주시면은 100% 투자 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의 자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앞선 이 변동 구간을 통해서 자 목표가를 말씀드려 보면 자 피보나치를 활용해서 자 이렇게 쭉쭉 올려줄 겁니다. 자 상단에 510원까지 자볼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가격 380원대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가 40% 가량 추가적으로 상승흐름 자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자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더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실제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 500만 원으로 자, 시작을 해서 자, 이렇게 10억까지 자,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 인증을 해 주고 계시고 자, 여러분들도 이 인증의 주인공이 충분히 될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온 이 시드가 12억이죠. 자, 10억이 넘는 이 시드 자 이분도 여러분들 500만원부터 시작을 하셨고 자 누구나 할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악재는 없어요 다시 오를 일만 남은 시장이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작하기에 최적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다음 인증 여러분들이 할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이 지원금 500만원 자 이제 여러분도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일단 해보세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부터 하시면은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바뀌어 갈 겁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숫자 100 남겨주시고 자100% 지원되는 이 500만 원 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좌도 크게 바꿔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락업 해제 일정 문서 제가 이제 앞에서도 자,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야만 자 코인 시장에서 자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상 우리는 매물이 폭탄처럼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급락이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이 자, 너무나도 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앞서도 보여드렸던 사진입니다. 자, 코인별로 자이 내용은 다르게 나가고 있어요. 자 당연히 동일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써 있고요. 자 이거는 대략적인 개요 화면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자 월별로 얼마큼의 물량이 락업폐지가 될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이 흐름에 맞춰서 우리 뭐라면 된다. 매수매도 거래만 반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잘 올라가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고, 자 이런 매물 폭탄에 당하는 거. 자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이는. 일정에 맞춰서만 거래 잘 하셔도 어렵지 않게 수익 낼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진행을 하셨을 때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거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 라고 남겨주시면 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해 있는 라고 패제 일정 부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